저희 집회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집회의 취지에 대해서 또 여기 계신 해운대에 계신 시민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대표 발언을 좀 듣고 자유 발언을 한 다음에 저희가 구남로 광장을 끼고 행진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행진 경로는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저희 시민들이 많은 곳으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저번보다 훨씬 좋은 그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대표 발언을 우리 여기 아이 어머님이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아드님께서 해주시고 또 대표 발언 해주실 분이 있으신가요? 아, 대학생 연합회 대표님이 해주시고 또 원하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로나는 무서운 질병이 아닙니다. 코로나는 원래 있던 감기 바이러스고 강아지 예방접종 수첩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보는 만화책 내일은 실험왕이라는 책에도 코로나는 단순 감기라고 만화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렇듯이 코로나는 단순 감기인데 문재인 정부와 언론이 치사율이 높은 질병으로 포장해서 국민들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진짜 치사율이 높은 경우는 따로 있습니다. 매년 대한민국의 독감 사망자가 3,000명이고 해마다 말라리아로 100만 명 이상이 죽는다고 WHO가 발표하고 있습니다. 무서워하면 차라리 말라리아를 무서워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 방역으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다고 스스로 생을 포기하신 분들은 수십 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올해 코로나로 죽은 사망자는 이리저리 온갖 구실을 다 붙여서 900여 명입니다. 그 중에서 순수하게 기저질환 없는 코로나 사망자는 14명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백신을 맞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부작용이 많고 사망자가 쏟아져 나오는 백신을 왜 억지로 맞아야 합니까? 우리는 실험쥐가 아닙니다. 모더나, 화이자, 얀센, 아스트라 대부분이 실험이 2024년에 끝나고 일부는 2023년으로 수정했습니다. 이 말은 백신은 현재 지금 실험 중이고 접종자로부터 데이터를 모으고 있다는 뜻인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작용이나 사망으로부터 제약사는 면책권을 가지고 있고 문정부는 이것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부작용이 있거나 사망한 분들은 어떤 보상도 거의 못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론에 세뇌됐습니다. 한국 언론은 코로나로 공포를 조장하고 백신을 부추기기만 합니다. 백신이 효과가 있다고만 강조하고 위험성은 말하지 않습니다. 양심적으로 백신의 위험성을 알리는 동영상은 모두 삭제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주류 언론만 계속 보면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만 키우고 확진자를 나병 환자처럼 보게 되고 백신을 갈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나라 언론들이 싫어하는 내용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10년 넘게 근무하시는 선생님이 요즘에 심장 발작이나 부정맥 혈전으로 알 수 없는 괴사나 멍 때문에 응급실 오는 환자들이 너무 많지만 보통은 백신 부작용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넘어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복통을 수술하려고 보니 장이 다 썩어 있었다는 의사 선생님들의 인터뷰는 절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감기 수준이고 백신으로 집단 면역이 어렵다는 서울대 이왕재 교수님의 말씀은 절대 한국 언론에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수님을 깎아내리는 유튜버들의 영상은 조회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에서는 이번 10월 4일 COVID 백신 명령을 철회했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접종 2개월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얀센 직원도 맞으면 안 된다고 폭로합니다. 전직 화이자 직원도 맞으면 안 된다고 폭로합니다. 화이자 전 사장인 마이클 이던도 대량 학살이 목적이라고 폭로합니다. 마디캐리 박사도 백신에 나쁜 물질이 들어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백신 접종 후에 10대 소년 사망이 63% 증가했습니다. mRNA 백신 연구의 선구자인 로버트 말론 박사는 ADE, 즉 항체 의존 면역 증강이라는 현상을 언급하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몸이 백신을 맞았지만 항체에 의해서 바이러스에 대한 감염이 더 취약해지는 현상입니다. 모든 백신에는 산화그래핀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자석이 몸에 붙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화그래핀뿐만 아니라 화이자에는 트리파노소마라는 기생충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백신에 기생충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신에는 들어가서는 안 될 중금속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mRNA 백신을 2회 다 맞아도 맞지 않는 사람과 같은 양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체내에 존재할 수 있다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미국 CDC는 백신 다 맞아도 다시 마스크 써야 한다고 정책을 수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독극물 주사 다 맞고 효과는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존 F 케네디 전 대통령의 조카는 COVID 백신을 맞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당신의 유전자를 조작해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폭로했습니다. 코백신을 접종받으면 몸 전체가 바이러스를 생산하는 공장이 됩니다. 모든 세포에서 스파이크 단백질이 쉬지 않고 생산되면서 몸 밖으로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는 괴물이 돼서 shedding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됩니다. 아스트라 혈전 부작용은 이미 예전에 이왕재 교수님께서 학술 논문에 발표하셨던 내용입니다. 위 백신을 쥐에게 투여해보니 일주일 만에 다 죽었다는 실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어서 중단했는데 지금 인간에게 바로 주사하고 있단 말입니다. 인간이 실험용 쥐입니까? 접종자의 피는 검붉은색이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접종자 헌혈 중지라고 했습니다. 한국은 접종하고 2주 뒤부터는 헌혈해도 괜찮답니다. 스웨덴, 덴마크는 모더나 백신을 젊은 층에게 접종하는 것을 중단했습니다. 코로나 사망자는 기저질환 공개도 안 합니다. 접종률이 높을수록 확진자는 폭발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효과가 있습니까? 화이자 직원이나 현재 제약 및 화이자 직원이자 현재 제약 및 의료기기 산업 분석가인 카렌 킹스턴이 COVID 백신을 유독하고 이 접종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이신 이동욱 선생님은 현 정부의 코로나 방역 수칙이 거짓되었다고 외치고 계십니다. 이런 건 절대 언론에 안 나옵니다. 왜 전성분을 공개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사망자가 폭발하는데 접종을 중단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유는 단 하나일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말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고 그 뒤에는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 당신들은 죽기 전에 얼마나 많은 양을 주사할 수 있는지 왜 조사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니피그입니까? 지하철, 백화점, 마트, 방송국 쇼 프로그램은 코로나가 지 알아서 피해갑니까? TV에 나오는 사람들은 왜 마스크도 안 쓰고 거리두기도 안 합니까?
정은경 씨, 65세 이상 접종이 시작되면 사망자가 늘어날 것이라고 왜 예언 같은 말을 합니까? 왜 코로나 사망자를 화장시키라고 합니까? 화장을 하든 뭘 하든 가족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접종자 몸에 왜 자석이 붙습니까? 지금 계속 변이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접종자들이 맞고 있는 백신은 작년에 만들어진 거고 심지어 유통기한이 임박해서 폐기 처분 직전인 제품들입니다. 이게 변이의 효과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소아청소년에게 접종하려고 하는 정책은 멈춰야 됩니다. 독감 폐렴으로 1에서 5세 사망자가 매년 200만 명이 사망하는데 코로나로 1년 반 동안 1에서 19세 아이들 사망자는 제로입니다. 그런데 왜 맞아야 됩니까? 아이들에게는 오히려 더 위험한 무기인 것입니다. 왜 아이들에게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라고 하십니까? 이 정책은 K방역의 문제고 문재인 정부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렇게 위험한 백신을 안 맞는다고 국민들한테 커피숍, 식당, 도서관 등 공공기관에 가지 못하겠다고 막는 것은 너무 잘못되고 틀렸습니다. 우리는 헌법이 보장하는 신체 자유, 표현의 자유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사람이 먼저라고 말씀하고는 왜 지금은 백신이 먼저인 것처럼 접종률이 우선순위인 것처럼 계속 말씀하십니까? 우리 국민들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백신이 나온 게 아닙니다. 백신을 위해서 코로나를 가져온 것입니다. 청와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문재인 대통령이 웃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국민들이 이렇게 외치고 힘들어하고 죽어가고 있는데 그 가증스러운 웃는 장면만 보인다고 국민들이 당신의 웃음에 동조해서 같이 웃어줄 거라 믿습니까? 백신 사망자는 공식적으로 1,030명이 넘었고 신고가 안 된 사망자까지 합치면 10,000명은 넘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옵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고 걱정해야 하는지 당신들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걱정하고 궁금해하는 부분부터 당신들도 걱정해야 하고 궁금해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